이 세상은 음과 양 두 가지 정상반대는 흐름이 교차를 하면서 리듬을 이루고 있는 세상입니다. 그래서 항상 파도처럼 변하는데, 여기서 우리가 이게 잘 살다가 망하잖아요. 또 망해 있다가 또 잘 살잖아요. 뭐 금생 한생만 놓고 보는 게 아니고 이게 가문의 흐름이나 개인의 그 이전 생부터 이게 금생 내생의 흐름을 쭉 보면 리듬을 이루고 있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전혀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게 뭐냐? 재물, 어, 소위 물질, 돈. 돈이 있잖아요. 돈이 많은 시기는 뭐 잘 먹는 거잖아요. 잘 먹는 것은 돈이고 잘 사는 것은 신입니다. 즉, 그 뭐냐? 모든 것이 리듬을 이루고 있다시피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역시 이렇게 같이 맞물려 이어가 가지고 리듬을 가지고 있어요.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의 리듬을 생각하면은 딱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리는 보이는 것만 갖고 따지니까 이 좁은 우물 안에서 지옥도가 형성이 되거든요. 이제 저기 좀 근원적인 것을 말씀드리려고 그래요. 엄청 잘 사는 집안이 뭐 한 이 대 삼 대 내려와서 망했다. 쫄딱 망했다. 그 의미가 뭘까요? 그 의미는 이제 보이지 않는 것을 추구하는 쪽으로 바꾸라는 뜻입니다. 즉, 신을 추구하라. 그러니까 사주에서도 그렇고 이 재물과 신이 교차를 합니다. 우리가 아무리 유물론에 찌들어 가지고 눈에 보이는 돈과 권력 뭐 이런 것만 추구하지만은 실제로 하늘에서 신은 우리가 신을 무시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. 심지어 우리가 귀신 없다, 뭐 귀신 있어봐야 별 볼 일 없다 무시할수록 귀신은 더욱더 등장을 하는 것과 똑같은 어, 이치입니다. 신은 절대로 우리가 물질만으로 살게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. 그러면은 뭐냐? 나를 인식해라 이거야. 그런데 왜 인식을 못하냐? 물질에 파묻혀 있으면 인식을 못한다. 그러면 이 돈은 당연히 날아가게 되는 기야. 그러면 집안이 아주 잘 살다가 그 집안이 뭐 자손, 손주 내려와서 망해서 그 다음부터 이 집안은 어떻게 되느냐면은 가난하게 되잖아요. 못 먹잖아. 근데 그 속에서 신을 추구하고 이 영혼 세계를 추구하는 사람이 하나쯤 나와요. 그래가 이렇게 자기 마음을 닦고 신에게 공양하고 신을 모시고 나아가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생기면은 그 사람이 이렇게 점점 점점 신을 끌어들여 가지고 그 신의 힘이 그 가문에 다시 비쳐가지고 이게 다시 그 집이 부자가 되는 이런 리듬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재물과 신이 교차를 한다는 거 아셔야 돼요. 그래서 망한 다음에 신을, 신의 세계를 추구하는 그 사람한테서 다시 부자가 되는 씨앗이 잉태가 돼가지고 다시 일어선다. 그러니까 망하는 게 망하는 겁니까? 아닙니까? 물질로만 따지면 망하는 거죠. 그런데 신까지 개입시키면은 망하는 게 아니고 추구하는 대상을 달리하는 거야. 왜? 인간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, 몸과 영혼, 이 결합이 돼 있으니까 이 몸만 가지고 계속 돈을 가지고 행복하게 잘 먹고 살도록 내버려 두질 않게 돼 있다. 이게 이 우주의 법입니다. 그래서 망한다는 건 없습니다. 뭐냐? 추구하는 대상이 바뀌는 것일 뿐이야. 그러니까 보이는 것이 쌓여 있을 때는 그것을 잘 누리고, 그것이 사라졌을 때는 보이지 않는 것을 추구하고, 거기서 생긴 공덕과 힘으로 다시 보이는 것을 쌓게 되고, 이게 계속되는 리듬입니다. 그래서 잘 먹었다가 못 먹어. 돈이 없으니까 이제 못 먹는 속에서 뭐다? 잘 사는 게 스며드는 거야. 잘 산다는 건 내 근본 알맹이인 영혼을 근거로 해서 신을 추구해가는, 그렇다고 신을 광신적으로 믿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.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우리가 모시는 신에게 내 마음과 내 모든 욕망을 재조정하는, 그러면서 힘과 지혜를 키우는, 어, 그런 게 지속이 돼가 그게 쌓여서 다시 보이는 물질로 나타난다. 이거는 어, 인간이 바꿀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재물이 삼 대 간다 하는 속담, 그 삼 대 뒤는 뭐냐? 너희 집안은 이제 신을 추구해랍니다. 한번 긴 안목으로 살펴보세요. 이 왜 우리가 파동도 짧은 파동이 있고 긴 파동이 있고 그렇잖아요. 이, 이게, 이게 주식도 왜 매일매일의 변화가 있고 일 년 단위의 변화, 십 년, 뭐 수십 년 단위의 변화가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살피면서 왜 이건 안 살피냐? 그러니까 인간은 뭐하다? 물질을 추구하다가 신을 추구하다가 물질을 추구하다가 신을 추구하다가 이렇게 가게 되어 있다. 그러면 어떻게 된다? 항상 잘 먹는 것은 안 되게 돼 있다.
그렇지만 항상 잘 살 수는 있다. 그러면 잘 사는 사람이 철저하게 자기 마음을 닦고 부처님 신에게 공을 들이면 어떻게 된다? 돈이 그래도 없어집니다. 그러면 계속 갈 것 같죠? 아니, 없어져요. 이거는 어, 창조, 유지, 파괴, 재생 이 굴레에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신을 추구하건 안 하건 없어집니다. 하지만 없어진 다음에 그 물질이 다시 재생되는 기간이 얼마나 짧으냐, 그리고 얼마나 많이 재생이 되느냐, 이거를 결정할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잘 먹는 사람일수록 더욱더 잘 먹고 있을 때 신을 추구해놔야 되는데 안 그러죠. 돈에 폭 빠져가 욕으로 이제 악업이나 짓는 게 요 인간이라. 그래서 재물과 신은 교체를 합니다. 그 뭐 지금 자기 할아버지 때부터 잘 살다가 지금 쫄딱 망한 사람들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알겠죠? 그러면은 자기 아들, 손주 요, 요 때부터 다시 재생이 됩니다. 그러면 그 사람 억울하지 않느냐? 천만에 집안을 재생해 놓으면 그 재생된 집안의 태가 누리면 되잖아? 그게 복 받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역대적으로 보면은 어, 그 집안 윗대 조상의 흐름에서 가난하게 사는 도중에 이게 돌을 닦은 사람이 그 집안이 부유하게 됐을 때 다시 그 집안에 태어나가 그 돌을 닦은 공덕을 마음껏 복으로 누리더라. 이거를 제가 종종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내 인생에 뭐는 없다? 망한다는 거는 없다. 이거는 인간의 물질 감각이 만들어낸 환상이다. 그래서 인생은 꿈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추구하는 방향이 다를 뿐이다. 근데 안타까운 거는 돈과 신을 동시에 완벽하게 추구할 수 없기 때문에 신을 추구하는 동안에는 잠깐 잘 먹는 건 접어두는 거다. 이제 이해되셨죠? 우리 집안 망했다, 가난하다, 이거는 어, 자기를 어, 이렇게 물질로만 사는 이런 아주 하등 동물에 자기를 집어넣는 겁니다. 그래서 잘 살다가 망한 집안 가운데 뭐 열심히 신을 추구하고 마음 닦는 분들 힘내세요. 망한다는, 망했다는 관념이 사라져야 됩니다. 신을 추구할 때는 돈 많다 적다, 있다 없다, 좋다 나쁘다 이런 상반되는 관념이 싹 떨어져 나가는 것이 진정으로 신을 추구하는 겁니다. 이걸 불교에서는 상차상조라고 그러죠. 진짜 신을 추구하게 되면 그 이전에 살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부를 이루게 됩니다. 그러니까 자기가 다시 태어나 그 부를 누리게 돼요. 이 메커니즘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
흙수저? 웃기고 있네. 그런 거 없어. 망했다? 그런 거 없어. 부자 됐다? 그런 거 없어. 추구하는 것만 매생 매생 달라질 뿐이야. 그러면 우리 모두 긍정적으로 살면서 그런 나 자신을 누릴 수 있겠지. 잘 먹을 때는 어, 잘 먹고 있는 나를 누리면서 행복하고, 신을 추구할 때는 신을 추구하는 나 자신을 누리면서 행복하고, 항상 행복할 수 있다. 항상 행복할 수 있다. 근데 항상 행복해하지 못하는 건 뭐냐? 그 눈에 보이는 것을 쫓는 자기 욕망이 가로막고 있어서 그렇다. 거기에 눈이 가려지면 안 된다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신을 추구해야 되는 기간이 길어집니다. 우리 지구인 전체가 무신론자가 되도록 신이 내버려 둘 것 같아요. 어린 반푼어치도 없습니다. 당장 귀신들마저 우리 있다고 달라들어요. 이상입니다.